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9월 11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이동 업무를 보시기에 괜찮은 승차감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중형차죠. 르노 삼성 뉴 SM5 임프레션 SE 블랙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색깔도 좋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격이 괜찮습니다. 220만원짜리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09년 4월이고요. 연식은 2009년식입니다. 임프레션이죠. 2009년부터. 주행거리 15만 4천 탔습니다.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색상은 흰색입니다. 이 가솔린이기 때문에 디젤차하고 틀리게 키로수를 좀 타도 조용하죠. 그리고 환경 규제를 받질 않습니다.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상태 좋습니다. 15만 4천 탔습니다. 자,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단순 수리는 도어 문짝하고 그 다음에 휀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능 깨끗한 차량들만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흰색입니다. 어떤 차든지 흰색은 가장 깔끔합니다. 보시면 예, 깨끗하고, 그 다음에 이 르노 삼성 뉴 SM5 차량은요, 이 임프레션 요때 당시에 그렇게 잔고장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이 팔렸던 차죠. 차 상태 아주 좋고요. 여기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SE 블랙 모델입니다. 옵션도 괜찮습니다. 실내 내장도 아주 깨끗합니다. 15만 4천 탔죠. 예, 시트 상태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인 센터 fascia 모양도 그렇고요. 그 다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2.0입니다. 2.0 가솔린 모델입니다. 후방 스크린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히팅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태 괜찮죠? 깨끗합니다. 예, 전동접이 들어가 있고요. 도어 캐치입니다. 예, 도어 캐치도 깨끗하고요. 우드가 그렇게 밉지가 않죠. 요때 당시에 굉장한 인기를 얻었었던 이 컬러입니다. 어쨌든 내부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은요, 르노 삼성 뉴 SM5 임프레션입니다. SE 블랙이고요. 예, 옵션은 괜찮습니다. 차량 여러분들이 아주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아주 깔끔한 흰색입니다. 차량 가격은 220만 원입니다. 상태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 괜찮은 차를 소개시켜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는 그 내부를 봐야죠. 오늘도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